주의 날 3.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나의 실재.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5장 12절 21절, 핵심 9절 19절. 한 사람이 순종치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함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 되리라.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사람은 자신의 삶의 의미에 대해 깊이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누구나 14세 전후인 소위 사춘기에 이르면 일반적으로 자기라는 존재에 대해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 교리문답은 친절하게도 우리 삶의 의미에 대한 분명한 답을 주고 있습니다. 내가 어디에서 왔는가를 알려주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위해 나를 지으셨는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듣고 이해하기 쉽지 않는 진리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일부러 이런 것들에 대해 듣지 않으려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을 듣고 받아들이지 않고는 삶의 의미를 알 수도 없고 위로를 받으면서 살 수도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받을 유일한 위로는 이 어려운 진리를 듣고 받아들이는 것에만 있습니다. 과거, 현재, 미래의 나의 실재. 1. 과거의 나의 실재. 2. 현재의 나의 실재. 3. 미래의 나의 실재. 오늘은 첫 번째 대지, 과거의 나의 실재입니다. 먼저 과거의 나의 실재는 어떠했는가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전체 교리문답은 서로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주의 날 3의 내용과 다음의 주의 날 4의 내용은 서로 떨어질 수 없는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이 모든 계명을 완전하게 지킬 수 있습니까? 라는 물음에 주어진 답은 지킬 수 없습니다. 나는 본성적으로 하나님과 이웃을 미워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 답의 내용은 우리를 매우 당황하게 하는 심각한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이어 묻게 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 그 원인이 무엇인가? 주의 날 3은 문답 형식으로 이 문제를 다룹니다. 그 원인이 하나님 편에 있는 것인가? 말하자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그토록 사악하고 비뚤어지게 창조하셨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물론 참 그리스도인은 이렇게 물을 수 없고 묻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렇게 묻는 동기를 우리는 이해해야 합니다. 거룩하고 존엄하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렇게 못되고 사악한 사람을 창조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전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선하게 그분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다고 합니다. 이 말씀에 주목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이것은 놀라운 시각을 우리에게 제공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존재하지 않았던 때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세계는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이 세계는 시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시작은 하나님께 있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몸과 영혼을 가진 사람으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사람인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에 의해 창조되었습니다. 이로써 우리 교리문답은 신앙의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진화론은 거짓된 미래에 대한 인간 중심의 낙관주의를 가져왔습니다. 사람은 아직도 진화의 과정이 있고 사람이 완전하게 진화될 때 거기 낙원이 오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소위 사회복음이라는 것이 이 진화론의 영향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 또 이 사회복음은 자유주의자들에 의해 그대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교회가 공의와 사랑을 전하여 사람들이 완전하게 진화될 때가 될 때 거기 낙원이 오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런 진화론적인 신앙은 거짓 신앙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그토록 사악하고 비뚤어지게 창조하셨습니까? 이 물음에 참된 그리스도인은 이렇게 답을 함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아닙니다. 그 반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선하게 그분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성경 첫 장에서 말씀하신 것을 듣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짓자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피조물을 지으실 때 이런 말씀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창조의 극치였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놀랍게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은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 넣으셨습니다. 그 후에 하나님은 아담의 갈빗대 하나를 취하셔서 여자를 지으시고 그 여자를 아담에게 이끌어 오셨습니다. 하나님은 남녀를 다 그분의 형상을 따라 그분의 모양대로 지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사람은 더 진화할 필요가 있는 하등 동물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창조의 극시요, 창조주 하나님의 형상이요, 모양이었습니다. 문답 6의 답은 나아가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참된 의와 거룩으로 창조하셨습니다 라고 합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분명하게 이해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선하게 지으셨다는 고백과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선하게 지으셨다는 고백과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선하게 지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사실을 모든 창조 사역을 마치시고 특별히 사람의 창조를 마치셨을 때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1장 31절에서 하나님이 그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합니다. 여기 좋았다는 것은 선을 가리키며 참된 의와 거룩함을 포함하는 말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선하게 지으셨습니다. 그래서 태초에 사람은 낙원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계명에 따라 살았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총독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하나님은 목적을 가지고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사람은 또 선지자적 사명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명을 낙원에서 주셨습니다. 문답 6의 답은 끝부분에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을 밝혀 창조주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그분을 전심으로 사랑하며 영원한 복 가운데 그분을 찬양하며 그분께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그분과 함께 살게 하셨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그토록 사악하고 비뚤어지게 창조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사람을 보십시오. 사람은 하나님의 언약의 상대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그분의 언약의 상대로 지으시고 그분과 언약의 교제 가운데 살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타락에 대한 허물을 하나님께 떠넘길 수 없습니다. 죄를 범하고 있다면 우리는 은혜로운 언약의 하나님께 죄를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그토록 사악하고 비뚤어지게 창조했습니까? 하나님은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선하게 지으셔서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그분의 피조물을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시편 8편을 읽어보십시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사람을 어떻게 지으셨는지 시적으로 표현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5절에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라고 합니다.
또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라고 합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인간 창조 사역에 깊은 감동을 받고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라고 부르짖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